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화살표 깜빡이는 본채로 지은 신축 주택입니다. 소나무 숲속의 전원 힐링지, 그리고 주변이 강릉의 적송으로 가득 둘러싸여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하루종일 해가 잘 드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한 채와 대지 백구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송암리라고 하면 소나무가 많고 바위가 많다 그래서 송암리라고 하죠. 저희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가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경포대 바닷가까지는 수영차로 약 한 팔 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강릉 아이씨까지는 약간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도로망은 아래, 위, 그리고 저 뒤쪽으로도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어, 교통량이 좋습니다. 어, 이 지역은 농림지역이고요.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뭐 토지 모양 괜찮습니다. 어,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 그리고 대지 면적은 백구십구 평, 건축 면적은 삼십이 평이고요. 연면적은 삼십일 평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어, 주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입니다. 어, 시내도 아주 가깝습니다. 위에 지대가 높아서 참 보기가 좋으네. 원래 사장님 이 집 지으실 때 이 층으로 지으려고 하셨던 거죠?
예.
아, 근데 이제 현재 일 층까지만 이렇게 해놨고, 축대도 아주 튼튼하게 잘 싸셨는데, 우리 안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clears throat> 자, 아주, 야, 지대가 참 높아서 앞이 다 트인 게 아주 보기 좋으네. 봄, 여름, 가을, 겨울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단풍 들면은 참 좋겠네, 아주. 네. 이쪽이 이제 정문이고요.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어, 앞에 이제 현관에 신발장이 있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음, 오, 생각보다 이제 넓으네. 어, 안쪽에 이제, 어, 주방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와, 거실이 아주 넓다. 그리고 앞이 아주 탁 트여서 통창문 돼가지고 말이야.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창밖에 풍광을 그대로 볼 수 있으니까 참 좋으네. 자, 그리고 요 옆에 보니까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요. 이게 안방인가요?
네.
예, 좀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또 잘 돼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어, 화장실이 거실 옆에 하나, 아, 뭐 새로 진 건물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네요.
그리고 좌측에도 방이 또 한 칸이 있네요. 음, 이 방이 크네. 어, 이 방에도 화장실이 또 딸려 있네. 음, 방이, 어, 거실에도 화장실이 달려 있고, 요 방에도 화장실이 하나 달려 있네요. 방마다 이제 통창문 돼서 창밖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참 좋으네요. 자, 아니, 근데 여기 원래 이제 이 층을 지시려고 이제 이렇게 밑에 기초공사도 튼튼하게 잘 해놓으셨잖아요. 어, 보니까 이제 거실이 참 넓다. 그리고 바로 좌측에 이제 안방이 있고, 안방 옆에 안에 드레스룸하고 바로 거실에 이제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 어, 또, 어, 방이 하나 있으면서 또 이 방이 화장실 옆에 또 하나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일 층에, 일 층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하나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계단, 철계단을 해서. <clears throat>
수도, 빛도 다 빼놨어.
예. <clears throat> 야, 여기 이 층 오니까 아주 앞이 탁 트인 게 좋다. 원래 그러니까 여기 이 층을 지으시려고 토목공사부터 다 이렇게 하신 거네. 그죠?
예.
예. 아, 바로 옆에는 우리 강릉의 유명한 적송으로 가득하고, 예, 아유, 저 지금 주변이 전부 산속에 있어서 매미 소리, 산새 소리 참 듣기 좋으네.
바다도 보이고,
앞이 다 트여서 보기가 좋습니다. 길이 양쪽으로 돼 있고요. 예.
이쪽으로 바다도 보이고.
그렇죠. 여기서 그리고 요 바로 좌측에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가 어, 지금까지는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의 소나무 숲속으로 가득 둘러싸여 있는 전원주택과 대지 백구십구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그리고 저 본 집을 직접 건축하신 소유주께서 상세한 설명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송암리라고 하면 소나무가 많고 바위가 많다는, 어, 그래서 송암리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산새소리, 들새소리, 그리고 하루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 힐링지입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